얘는 어떻게 해야 돼? 첫 문장에다가 별표 쳐야 돼요. 아무데나 치는 게 아니고. 이해해서 쳐야지. 그리고 비교하고 뭐가 들어가? 문맥이라는 게 들어가. 문맥이라는 건 항상 이해라 그랬습니다. 축적이해죠. 첫 문장에 별표를 못 쳤을까나? 그건 아닐 텐데. 이유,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뭘 잊는다. 우리가 배운 것을 잊는다. 배운 것을 잃는다. 이거랑 비교해야겠네. 학교에서 배운 거? 학교에서 배운 거 잊는다. 그 이유가 있다. 우리가 과소평가해서 그렇다. 우리가 실제로 기억하는 걸 우리가 기억을 과소평가해서 그렇다. 음, 이렇게 비교해야지. 다른 시기에 우리가 안다. 우리가 기억한다. 무언가를. 그러나 우리가 인지하지 못한다. 우리가 배웠다라는 걸, 아, 배웠다라는 걸 인지하지 못하는 거구나. 됐어? 아니, 한 번 더 정리해. 아, 뭐랑 내가 비교해서 읽어야 돼? 배운 걸 자꾸 잊는다고? 음, 기억하는 걸 과소평가하고 있는 거고, 음, 그리고 우리가 배웠다는 거를 갖다가 인지하지 못한다고? 음, 알았어. 아는 것, 동명사 주어 맞아? 너가 언제 어디에서 배웠는지, 무언가를 배웠는지 아는 것이 불립니다. 뭐라고 불리느냐? 맥락적인 정보다라고 불린다. 그럼 맥락이 다루어집니다. 다른 다양한 기억의 과정에서. 맞는 거야, 안 맞는 거야? 아니, 맥락적인 내면 맥락. 이게 같은 곳이 될까, 다른 곳이 돼야 될까? 다양한 곳에서 되는 게 돼. 무언가를 배우는 거니까 그게 한 곳에 되진 않을 거 아니야. 아니면 더가 안 되면. 기억보다 그 컨텐츠, 아, 컨텐츠에 대한 내용, 컨텐츠에 대한 기억보다는 다른 곳에 있겠습니다. 이거지. 맞아? 컨텐츠는 내용이잖아. 안 되면 더가. 그러므로 이다 가능하다 retain 유지하기가. 내용을 유지할 수는 있다. 맥락은 몰라도. 이해됐어? 아, 여기까지 가니까 확실해지네. 맞아? 오케이. 예를 들어 이거는 따로 별표 안 쳐도 되네. 위에 거랑 같은 내용일 거 아니야. 연결하니까. 한다. 만약 너가 언급을 해, 영화를. 또 네가 생각을 해. 너 자신에게 that 이하를. 너가 들었더라고. 그 영화가 였구나. 끔찍했다라고. 근데 기억을 못해. 너가 어디에서 들었는지. 맞겠죠? 아까 저 when, where 나왔었잖아요. 문맥상에서. 맥락적 정보가 이다. 더 쉽다. 잊기에 더 쉽다. 내용보다. 맞는 거야? 위에 거 봐야지. 네가 회상한다. 내용은 회상해. 하지만 너가 읽는다. 맥락을 읽는다며. 됐네. 그럼 맥락을 읽는 게 맞는 거 아니야? 왜? 또 까먹었어? 이 말이 자꾸 인식이 안 돼?
항상 축적이 돼야 돼. 이해가 되면서. 그냥 흘러가잖아. 흘러가는 친구는 지금 오 약간 살짝 이해 안 된다 그럴걸? 예를 들어 사람들이 뭐야? 납득되진 않는다. 뭔 말인지 모르면 위에 거 쳐다보라 그랬습니다. 위에서 이런 말 했어. 맥락적인 건 잊기 쉽다라 그랬어. 뭐에 의해서 어떤 주장에 의해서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만약 그 주장이 쓰여진 거라면 어떤 사람, 그 사람이 뭔데? 어차피 이거는 그냥 이해되네. 신뢰할 수 없는 사람. 납득이 안 되겠죠. 이해됐어? 그럼 안 찾아봐도 여길 거 아니에요. 그래서 확인을 한다 그러면 만약 기억하는 것, 어떤 지식을 기억하는 것이 이다라면 어렵다라면 네가 알 수 있다. 그 기억이 얼마나 도전적인지 힘든 것인지. 이상한데 도식이 틀렸나? 도식 틀리면 그냥 계속 깨지는 거야. 알 수 있다. 얼마나 힘든지. 결론 짓기가. 너가 기억하지 못한다라고 결론 짓기가 쉬운 게 어려운 게 아니라 쉬운 게 될 거 아니야. 왜? 아니 기억이 어려우니까 네가 당연히 기억을 못하겠지. 기억 못한다고 결론을 네가 쉽게 내겠지. 당연한 소리잖아요. 이것도 지금 도식 하나 잘못되면 날아가는 거잖아. 알겠어? 정확하게 도식하시고. 그래야 어떤 문장이든 네가 어떤 문장이 나오든 다 새글이잖아. 십팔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다 새글입니다. 처음 본 지문이에요. 싹 다. 어떤 문장이 나오든 해석이 나올 수 있게끔 만들어야 돼요. 무조건 도식 다 맞아야 되고. 감으로 하지 마세요. 됐네. 사십이 번이 질문이었죠. 밑에 거 안 해도 되죠. 수고하셨습니다.